아, 집사티비의 집사입니다. <laughs> 오늘 <laughs> 어, 그 주알못의 내돈내산 시리즈인가요? 두 번째 영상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을 제가 약간 어그로를 끌어봤는데요. <laughs> 미래에 내가 나에게 보내는 편지. 그렇죠. 코로나 알약 주식. 오늘의 키워드는 뭡니까? 알약이죠. 코로나 치료제 지금 경쟁이 굉장히 치열한데 어, 결국 최종 승자가 누가 될지 너무 궁금하죠. 저도 궁금합니다. 근데 오늘 할 얘기는 뭐다? 그 승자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있는 분야인 알약 주식. <laughs> 그래서 사줘서 고마워. <laughs> 이게 접니다. 미래의 저 카이지. <laughs> 카이지 씨가 압도적인 감사를 하는 모습인데 이게 정말로 압도적 감사를 할 수 있을지 한번 보시고, 저는 그래서 그런 과학적인 얘기를 물론 오늘 많이 할 거고요. 그리고 데이터도 보여드리고 하지만 어, 어떤 어, 기업이 과연 알약 주식을 만들고 있는지 그걸 소개하는 시간도 될 거예요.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저희 집사 티비에서 이미 코로나 치료제를 많이 커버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가장 지금까지 앞서 있는 COVID nineteen antivirus candidate, 그러니까 바이러스, 항바이러스 candidate들이죠. 근데 어, 이거는 이제 이천이십일 년 삼월 기준으로 이 사람들이 구성을 한 표예요. 제가 가져온 표인데 보시면은 뭐 렘데시비어는 저희가 최근에 그, 어, 영상을 했었죠. 메커니즘 영상을 했었고, 그리고 일라이 릴리랑 리제너론에서 나온 거는 그거죠. 그, 어, 중화항체죠. 중화항체에 있었고, 그리고 어, 혈장치료, 혈장치료 이렇게 해서 요 네 개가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는 미국의 경우입니다. 미국에서 이제 비상사용 승인이 나왔어요. 이게 근데 공식 승인이 아닙니다. 이해가시죠? 비상사용 승인이 나왔었고, 이게 타겟하는 molecule들이 조금씩 다 다르죠. 근데 제가 바로 이전에 렘데시비어 영상을 한 이유가 뭐냐면은 <clears throat> 요것들은 이제 항바이러스의 역할을 하지만 바이러스 entry를 막는 거였죠. 이런 중화항체 같은 건 바이러스 entry를 막는 거였고, 뭐 이, 어, 혈장 치료도 기본적으로는 바이러스 entry를 막는 중화항체가 안에 들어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근데 다른 게 뭐였냐면은 렘데시비어가 이 알디알피, 제가 뒷부분에 약간 보여드릴 텐데 그 알엔에이 dependent한 알엔에이 polymerase, 그러니까 바이러스가 자기의 유전자를 두 배로 불리는 스텝을 막는 역할을 하는 molecule을 지금 타겟을 하고 있어요. 막는 역, 두 배로 불리는 역할을 하는 molecule을 타겟해서 바이러스의 증식을 막는 걸 하고 있죠. 그 mechanism of action이 있었습니다. 그게 렘데시비어고, 결국, 어, 전통적인 의미의 항바이러스라고 하면은 바이러스의 증식을 억제를 해야겠죠. 그래서 그게 바로 렘데시비어의 mechanism of action이었습니다. 근데 이게 왜 되고 있는데 우리는 왜 아직도 코로나 치료제가 개발이 끝나지 않았다, 왜 아직도 이렇게 생각을 하냐? 왜냐면은 이것들이 되기는 하는데 굉장히 제한적인 조건에서 되거나 효과가 굉장히 약하기 때문이죠. 그 이 치료제를 지금 분명히 받고 계신 분도 있기 때문에 이게 뭐 안 좋다 이런 말씀을 드리진 않겠고 한계가 있다 이렇게 표현을 드리겠습니다. 특히 오늘 말씀드릴 거는 어, 여기 한번 지워볼게요. 어, 그 렘데시비어 같은 경우는 이거 좀 옛날 기사인데 이거 초창기 기사입니다. 초창기 기사긴 하지만 렘데시비어는 이제 물론 바이러스의 억제를 어, 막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긴 하지만 문제가 뭐였죠? 이건 정맥주사입니다. 정맥주사라는 거는 우리가 집에서 먹을 수가 없는 거죠. 이게 코로나 걸리면 가가지고 정맥에다가 이제 주사를 찔러야 되는 건데 이게 어, 접근성이 굉장히 떨어집니다. 이해가시죠? 이게 하나의 문제라고 치면은, 그리고 이 polymerase를 타겟하는 다른 알약 종류가 있었어요. 예, 제가 이거 알약인지는 한번 확인해 봐야 되는데 제가 뭐 기억하기로는 알약이거든요. 근데 favipiravir, 그래서 아비간이라고 해가지고 다른 바이러스에 이제 쓰이던 거를 이제 repurpose 해가지고 코로나에 쓰겠다라고 해서 일본에서 특히 많이 화제가 됐었는데 이것도 결국 바이러스 replication을 막는 polymerase를 타겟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좋죠. 여기까지는 좋은데 굉장히 초창기에 우리나라에서도 이게 화제가 됐었거든요. 삼월에 <laughs> 작년 삼월 효과가 됐었는데 이때 바이러스 억제 효과가 없고 부작용도 심각하다. 그래서 이게 포인트예요. 이런 polymerase를 타겟하는 거는 좋은데 여기 이제 뒷부분에 메커니즘을 드리겠지만 문제가 부작용에 대한 concern이 항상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런 candidate들이 있었고 일부 비상사용 승인이 미국에서 나거나 미국 외에서 난 적이 있긴 하지만 제대로 된 약이 없다. 지금 그게 포인트죠. 그렇기 때문에 누가 과연 어, 이런 코로나 치료제의 패권을 차지할 것인가. <laughs> 이게 모든 사람들의 관심사입니다. candidate는 엄청 많아요. 그리고 제가 이 아, 홈페이지 출처를 안 적어놨네요. 제가 필요하면 나중에 적어드리겠습니다. 근데 홈페이지 보면 이미 candidate molecule이 벌써 팔백 개가 넘고요. 팔백 개가 넘고 그 중에서 뭐 strategy에 따라서 전략에 따라서 나누면은 뭐 이제 중화 항체 그리고 anti-inflammatory 같은 경우는 코로나 자체, 바이러스 자체를 공격하는 게 아니라 이제 엄밀히 말하면은 바이러스에 의해서 나온 증상을 완화하는 거죠. 염증 반응을 억제하는 것들. 그리고 여러 가지 백신 종류죠. vax로 끝나면 다 백신 종류죠. 알엔에이 based, based 백신이면은 우리가 지금 맞고 있는 거죠. 모더나, 뭐 화이자, 바이엔테크에서 만든 백신들이 알엔에이 뭐 이런 카테고리가 있는데 여기 candidate molecule 개수가 나옵니다. 개수가 나오는데 생각보다 저희의 관심사는 뭐죠? 오늘 제가 하는 주제는 코로나 알약이기 때문에 알약을 먹어서 바이러스의 replication, 증식을 억제하는 거기 때문에 거기에 해당하는 거는 여기가 다 알약은 아니지만 기본적으로 antiviral입니다. 바이러스 replication, 그 polymerase 혹은 알디알피를 저해하는 약의 candidate는 사십팔 개. 생각보다 적어요. 왜냐하면은 어 그냥 생각하기로는 바이러스를 타겟하려면 그냥 바이러스 replication 저해하는 게 제일 많아야 될 것 같은데 생각보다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 이유가 좀 몇 개 있을 수 있는데 그건 알엔에이 바이러스잖아요. 알엔에이 바이러스, 뭐 에이치씨브이, 뭐 hepatitis C 바이러스, 저거 <laughs> 뭐 에이치아이브이, 뭐 이제 에이즈 일으키는 바이러스죠. 이런 게 알엔에이 바이러스인데 여기서 사용되던 것들이 제한적으로 있을 뿐입니다. 이해가시죠? 그렇기 때문에 코로나 바이러스에 해당하는 그 알엔에이 바이러스에 바로 repurpose 하기에는 candidate 개수가 생각보다 많지는 않아요. 이해가시죠? 근데 오늘 할 거는 이 사십팔 개 중에 들어있는 molecule입니다. 근데 이미 팔백여 개의 molecule들 중에서 이미 사십팔 개로 줄였죠. 그렇기 때문에 이미 <laughs> candidate 많이 줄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생각할 때 이건 물론 저의 뇌피셜입니다. 이게 저의 의견과 다른 분들이 분명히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저의 뇌피셜로 말씀드리면 어, 이제 바이러스가 뭐 이, 이 데이터 자체는 뇌피셜이 아닙니다. 다른 영상에서 제가 보여드렸고, 코로나가 이제 stage 일, 이, 삼로 발전을 할 때 초반에는 바이러스 titer가 높다가 바이러스가 줄어들고 우리 몸속에 바이러스가 줄어들죠. 그렇지만 바이러스가 줄어들지만 symptom은 올라가죠. 그러니까 그 염증 반응이 올라가는 겁니다. 이해가시죠? 그래서 초창기에는 바이러스, 항바이러스제가 효과가 있고 나중에는 항염증제가 효과가 있는 거죠. 그 이해가시죠? 그렇기 때문에 요즘 나오고 있는 그런 항체 치료제 같은 경우도 경증에서만 된다고 하는 게 이 초창기, 초창기에 바이러스 titer가 높을 때 효과가 있을 걸로 기대되지 이제 나중에 중증으로 갔을 때는 효과가 없을 거라고 예상이 된다라고 전 영상에서 제가 옛날에 말씀드렸고 실제로 그런 일이 벌어졌었죠. 이해가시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런 경증일 때 바이러스가 조금 생겨가지고 약간 여기 symptom이 나오죠. 약간 mild symptom 나오고 약간 열이 나고 이럴 때 우리가 수백만 원짜리 항체 치료제를 맞기가 쉽지 않죠. 병원 가가지고 입원해가지고 렘데시비어도 엄청 비싼데 그거 맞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포인트는 뭐다? 항바이러스제는 가격이 싸야 됩니다. 가격이 싸고 굉장히 쉽게 액세스를 해야 됩니다. 항바이러스의 성공 조건이 그 두 가지죠. 이해가시죠? 그렇기 때문에 알약 치료제가 필요합니다. <laughs> 이게 저의 뇌피셜이고 이걸 전제로 하고 이걸 인정한다고 생각하고 뒷부분을 논의를 진행을 할게요. <laughs> 제가 해놨고, 그래서 코로나 걸릴 때 시나리오, 우리가 병원 가는 게 아니죠. 병원 뭐, 그 병원을 가서 그 진단은 받아야겠지만 기본적으로 입원해서 하는 게 아니라 체온 오르고 머리가 띵하다 그러면은 알약 받아가지고 삼 일 내로 바이러스가 초반에 있을 때 <laughs> 알약 먹고 한숨 푹 자면 이제 낫는 이 상황을 우리가 원하는 거죠. 그래서 저의 행복 회로는 뭐냐, 이게 아직은 없는데 코로나 버전의 타미플루가 나오면 좋겠다. 타미플루도 항바이러스제인데 초창기에 먹어가지고 어, 그 플루를 대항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행복 회로를 만족해줄 만한 과연 약이 있을 것인가, 이게 저의 사실 계속된 관심사였습니다. 그 작년부터 관심사였고, 그러니까 항바이러스제는 제가 너무 나쁜 얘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근데 이런 단점에 비하자면 항바이러스 알약 같은 경우, 제가 코로나 버전 타미플루, 그리고 코-, 증상이 나오자마자 초창기에 하루 이틀 내로 알약을 먹을 수 있는 버전이 있으면 좋을 텐데, 렘데시비르 같은 경우는 항바이러스제는 맞는데 주사제이기 때문에 좀 그런 accessibility의 문제가 있고 효능도 좀 떨어지죠. 그렇죠? 그리고 문제는 본인 바이러스도 잡지만 주변에 퍼뜨리지 않는 것도 중요하죠. 자기가 걸려도 주변에 어떤 약을 먹었을 때 symptom이 남아있더라도 주변에 퍼뜨리지만 않으면은 이제 그 바이러스가 우리 커뮤니티에 퍼지는 거를 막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런 것들은 사실 모든 사람들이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모든 사람들이 항바이러스 알약 만들겠다, 너도 나도 만들겠다 하고 있기 때문에 <laughs> 그렇죠. 한국에도 제가 기사를 좀 찾아보니까 한국에도 뭐 이런 비슷한 내용으로 일을 하겠다라고 하는 회사들이 있더라고요. 있고 미국에도 당연히 여러 군데가 있고 한데, 문제는 저의 question은 누가 할 것인가, 이게 누가 패권을 잡을 것인가인데, 그러기 위해서 일단 저는 뭐 볼 수 있는 게 뭐가 있겠어요? 데이터를 봐야죠. 그래서 공개된 효과가 있냐, 그리고 안정성 데이터가 있냐. 안정성에 대한 얘기를 좀 뒷부분에 할 텐데 특히 이 알디알피를 타겟하는 그런 항바이러스제 같은 경우는 안정성이 특히 중요합니다. 중요한 거고 효과 같은 경우는 그리고 그런 보통 molecule들이 historic하게 써오던 것들이 있기 때문에 효과 같은 경우는 저는 역설적으로 좀 덜 걱정을 했어요. 효과는 있지만 안정성이 좀 문제가 있지 않, 있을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었고, 그리고 이런 candidate molecule들은 큰 회사에서 꼭 만든다는 보장이 없죠. 그래서 작은 회사에서 오히려 그런 것들 잘 만들 수가 있는데 그런 작은 회사에서 본인들이 끝까지 가져가겠다고 하면은 임상을 끝까지 가져가기가 쉽지 않죠. 그, 그 저희 백신 같은 경우도 바이오엔테크가 그 파이저랑 같이 콜라보 해가지고 이제 두 회사가 같이 하고 있잖아요. 그거랑 마찬가지로 어떤 회사가 뭐 좋은 candidate molecule을 가지고 있으면 그게 임상을 끝까지 가져갈 수 있는 능력이 있는가, 이런 거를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추리면 생각보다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오늘 <laughs> 이제 뒷부분 안 보셔도 되고요. molecule만 관심 있으면은 두 개입니다. 하나는 머크랑 Ridgeback Biotherapeutics라는 두 군데서 함께 하고 있는 이제 molecule 이름이 나왔어요. 몰누피라비르. 이게 지금 한국에 소개한 영상이 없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검색을 해보니까 이게 되면은 뭐 이게 <laughs> 전설이 될 수도 있겠죠. <laughs> 안 되면 <laughs> 그냥 묻힙니다. <laughs> 옛날 molecule 이름은 EIDD 이팔공일 다 같은 거예요. MK-4482 있다가 이제 이름이 몰누피라비르가 됐고 이, 이 친구가 제일 앞섭니다. 굳이 말하면 하나만 말하라면 이 친구가 제일 앞서고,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지만 지금 candidate molecule들이 타겟한 그 column header가 빠져 있는데 target molecule들이 다르지만 저의 관심사는 뭐다? 알디알피다. 바이러스 replication을 직접 저해하는 알약을 만드는 회사에 관심이 있었다. 이걸 말씀드리고, 그래서 두 번째는 이제 어, Atea Pharmaceutical인데 여기 표현 나오지 않았지만 이제 작년부터 말부터 로슈랑 같이 콜라보를 해서 하고 있어요. 그래서 둘 다 작은 회사에서 시작됐는데 큰 회사랑 이제 같이 콜라보를 해서 이제 약을 만들고 있고, 이 회사들이 콜라보 한다는 건 저는 뭐 잘 모르지만 분명히 efficacy 데이터를 받겠죠. <laughs> 잘 되니까 이런 콜라보를 시작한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이, 이 사람들이 하는 거는 AT 오백이십칠, 이, 이, 이 친구가 이 친구를 바싹 쫓아가고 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 친구가 데이터도 더 많고 지금은 속도도 좀 더 빠른 것 같아요. 이해가시죠? 근데 어쨌든 저는 어, 뽑으려고 하니까요, 딱 두 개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 두 개의 공통점은 뭐다? 알엔에이 dependent 알엔에이 polymerase를 타겟하고 둘 다 알약을 만들려고 하고 있다. 이렇게 되는 거고, 그래서 이게 작년에 전부 다 일어난 일인데 저는 작년에 이거를 다 봤죠. 봤지만 제가 이 당시에는 주식을 사지 않았고 제가 최근에 주식을 샀거든요. 그래서 그 이유를 약간 설명드리려고 하는데, 여기 일단 이걸 볼까요? 머크가 Ridgeback Bio랑 이제 announce를 했어요. 그래서 콜라보레이션 하겠다. 그래서 license transaction 했다. 이제 칠월이고 어, 작년 시월에는 로슈가 이제 에이티아이의 삼백오십 million, 이게 얼마죠? 삼천오백억인가요? 이게 지금 아니면 어떡하지? 맞는 것 같아요. 너무 숫자가 커서 지금 현실감이 없는데 <laughs> 왜 제가 이런 말씀드리냐면 제가 회사 처음 듣는 회사라 그당 찾아봤거든요. 이게 Series D까지 가긴 했지만 회사 인원 명수 오십 명이 안 되는 되게 작은 제약회사예요. 그러니까 되게 어떻게 보면 영세한 제약회사인데 영세한 제약회사한테 로슈라는 대기업이 어, 그 삼천오백억 원을 투자를 했습니다. 이해가시죠? 그러면서 너 약 만들면은 나랑 뭐 반띵하자 이랬겠죠. <laughs> 그래서 이게 엄청 큰 소식이었는데, 그래서 <laughs> 이런 약들은 그리고 이 작은 회사들이 코로나가 아니라 원래 다른 목적으로 사용을 하고 있었어요. 데이터가 그래서 있는 건데 efficacy 데이터들이 다른 바이러스 context에서 있었고 이제 그거를 이제 코비드 나인틴 그 사스코브 투에 이제 적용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포인트는 근데 이 회사들이 두 회사, 두 회사가 이제 콜라보해서 시작한 지가 이제 좀 됐다. 좀 된 거고. 그래서 mechanism of action을 잠깐 볼까요? 이거는 그 제가 전에 올렸던 렘데시비르 영상을 보고 오시면 훨씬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는데, 기본적으로는 제가 말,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몰누피라비르 그리고 AT 오백이십칠 각각의 두 molecule이죠. 둘 다 렘데시비어랑 mechanism of action은 같습니다. 같고 코, 코로나가 몸에 들어와 가지고 이제 자기의 유전자죠. 알엔에이에 base된 유전자를 하나의 알엔에이를 두 개로 바꾸고 두 개를 네 개로 바꾸는 게 이제 어, 알디알피라고 하는데 그 알엔에이 dependent 알엔에이 polymerase에서 이런 일이 일어나는데 알디알피에서 그 nucleoside가 들어갈 때 nucleoside analog가 대신 껴들어가는 거죠. 껴들어가서 나란 말씀이 둥글게 달아 할 때 그 아, 아를 넣어야 되는데 아 대신에 다른 글자를 집어넣어서 mutation을 일으키거나 뭐 stalling을 일으키거나 아니면은 그 replication 할 때 termination을 일으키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그게 기본적인 nucleoside analog가 바이러스 replication을 저해하는 메커니즘입니다. 그래서 어, 렘데시비르 같은 경우는 stalling을 일으키는 게 주요 메커니즘 중에 하나라고 전에 말씀드렸고, 근데 몰누피라비르랑 이 에이티 오백이십칠이 실제로 어떻게 알디알피를 저해시키는지는 데이터가 많지는 않아요. 근데 몰누피라비르 같은 경우에는 어, 다른 알엔에이 바이러스 context에서는 굉장히 mutation을 많이 일으킵니다. 이거는 이제 렘데시비르랑 약간 다른데 렘데시비어는 그냥 stalling만 일으켰다면 이 친구는 알엔에이 바이러스의 그 mutation을 엄청 넣으면은 이제 잘못된 바이러스가 자기 유전자를 제대로 복제를 자체를 못하는 거죠. mutation을 엄청 많이 집어넣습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코로나에서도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는 뭐 아직 데이터를 공개된 데이터는 없어요. 근데 다른 바이러스에서 그렇다. 그래서 이런 게 메커니즘으로 있는 거고, 어, 그쵸. 이거는 쉽죠. 그래서 이거는 약간 과학적인 백그라운드를 드리기 위해서 했고, 근데 어, 기본적인 컨셉은 이제 드렸으니까, 근데 두 개 중에 데이터가 더 많은 게 뭐냐? 원래 그냥 몰누피라비르가 더 많습니다. 논문이 여러 개 났어요. 그래서 보여드릴 게 효능을 보여드리고 이제 그 safety를 보여드릴 텐데, 이제 효능 같은 경우는 이제 cell level에서는 많이 했습니다. 말했는데 이, 이 경우는 이제 어, ferret, ferret이 그거죠. 족제비, 족제비한테 이제 테스트를 해가지고 in vivo 데이터, 이제 살아있는 생물에 대한 데이터가 있기 때문에 제가 한번 가져와 봤거든요. 근데 efficacy는 이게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 났으면은 어, 제가 십이월에 본 것 같은데 어쨌든 논문상에는 일월이라고 써 있습니다. 제가 아마 early version을 봤을 수도 있는데 어, 뭐 publish 된 거는 올해 일월이고요. 근데 보시면은 이 efficacy가 좋았는데 저는 efficacy 자체로는 놀라지 않았어요. 잘 되는 거는 뭐 기대를 했던 거고, 여기 보시면은 어, 보시면 오 밀리그램 per kilogram 뭐 이렇게 두 개 다른 dose를 하고, 그러니까 에이치피아이는 hours post infection이거든요. 그 감염시키고 나서 몇 시간 후에 알약을 줬냐 이건데, 몇 시간 후에 몇 시간 후에 보면은 어, 열두 시간 후에 준 거는 파란색 노란색이죠. 파란색 여기 하루 이렇게 감염을 시키고 요, 이때 약을 딱 줍니다. 주면 어떻게 되죠? 파란색 노란색 바로 떨어지죠. 농도 낮은 농도 높은 농도 바로 떨어집니다. 효과 엄청 좋죠. 빨간색 같은 경우는 삼십육 시간 이십사, 삼십이 감염시키고 나서 삼십육 시간 있으면 바로 떨어지죠. 그래서 효과는 엄청 좋았어요. <laughs> 효능 좋다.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라 효능 본 것도 오케이, 오케이고, 그러니까 실제로 우리가 살아갈 때는 이게 바이러스 titer가 떨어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변한테 안 퍼뜨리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족제비로 되게 재밌는 실험했는데 <laughs> 이거, 이거 좀 할게요. 왜냐면 저는 과학에 관심이 있기 때문에. <laughs> 주식에 관심 있으시면 뒷부분을 그냥 넘어가시면 됩니다. 제가 예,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뭐 그 밑에 그 섹션을 그 포인트라 해, 해드릴 테니까. 근데 어쨌든 족제비 여러 마리에다가 뭐 여섯 마리보다 훨씬 많았겠죠. 이제 예를 들어서 여섯 마리에다가 바이러스 다 감염시킵니다. 감염시키고 나서 케이지 여섯 개가 있으면은 감염시킨 애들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넣고, 이제 얘는 피해자죠. 피해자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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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자들 이제 감염을 당할 수 있는 애들 같이 집어넣죠. 집어넣는데 왼쪽에는 몰누피라비르를 처리를 하고, 그쵸? 그, 근데 이 받는 애들이 아니라 이 감염된 친구한테만 한 겁니다. 이해가시죠? 감염된 친구한테만 몰누피라비르를 처리를 하고, 어, 감염, 이 친구는 몰누피라비르가 아니라 이제 vehicle을 처리한 거죠. 그래서 만약에 제가 감기에 걸, 그 감기가 코로나에 걸렸다면 제가 몰누피라비르를 받고 이 같이 식탁에 앉아서 밥을 먹는 거예요. <laughs> 했을 때 같이 밥을 먹은 친구들이 바이러스가 걸릴까요, 안 걸릴까요? 이게 question이죠. 그리고 이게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나고 나서 이제 각자 케이지에 전부 다 individual하게 이제 격리를 시킨 다음에 이제 이 시간 동안 관찰을 한 거죠. 여기 보시면 <laughs> 그래서 어, 검정색에서 제가 이 데이터를 검정색에서 빨간색, 검정색이 이제 걸린 친구고 빨간색이 이제 감염 당한 친구인데, 보시면은 검정에서 빨간색, 빨간색으로 바로 넘어가죠. 이거는 그 몰누피라비르를 받지 않은 친구들. 근데 이거는 파란색에서 하늘색으로는 넘어가나요, 안 넘어가나요? 파란색 자체도 일단 바이러스가 올라가지가 않죠. 왜냐면 이때 약을 줬기 때문에 약을 주니까 얘 스스로도 그 바이러스 titer가 떨어지지만, 중요한 점은 significant한 amount로 바이러스가 몸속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옆으로 퍼뜨리지 않죠. 하늘색 애들 하나도 걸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바이러스 전파를 차단한다. 그래서 이게 되게 implication이 있는 거죠. 이게 백신뿐만 아니라 코로나가 있, 코로나 걸린 사람이 있더라도 아, 자기가 좀 약간 symptom이 있다고 하면은 알약 먹고 한숨 자면은 바이러스가 일단 줄어들 뿐더러 바이러스가 몸에 남아 있더라도 어, 옆에 퍼뜨리지 않습니다. 가족한테. 이해가시죠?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데, 그리고 이 왜 사람들이 물어보는 게 그 백신 잘 되는데 구십오 퍼센트 되는 게 있는데 왜 이게 치료제가 필요하냐라고 하면은 어, 제 생각에는 이건 또 저의 약간 의견이 강할 수도 있는데 이거는 변이 바이러스 문제를 극복하는 데 중요한 implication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백신도 그렇고 중화항체도 그렇고 이 entry step을 막죠. 왜냐면 spike protein을 target하는 거기 때문에 entry step을 막는데 문제는 우리가 생각하는 뭐 어디 뭐 남아공 변이가 생겼다, 어디 변이가 생겼다라고 하는 게 왜냐면 이 알엔에이 바이러스의 변이만 따지면은 변이는 셀 수 없이 많습니다. 이해가시죠? 계속해서 바뀌기 때문에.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주요 변이들이 뭐냐? 전부 다 spike protein이에요. 왜냐면 이 바이러스 entry에 중요한 이 spike를 target했기 때문에 이 spike의 mutation이 생기면 정말 운이 안 좋으면은 백신이나 중화 항체 자체는 working하지 않지만 여전히 entry는 가능할 수 있겠죠. 이런 가능성이 많진 않지만 이게 일어날 수는 있습니다. 이해가시죠? 근데 이게 전부 다 여기 알려진 주요 mutation들이 전부 다 spike protein mutation들이거든요. 근데 이, 이거를 극복해내는 이제 바이러스가 생기더라도 우리의 몰누피라비르랑 아까 뭐였죠? 에이티 오백이십칠은 뭐죠? 얘가 들어가더라도 이제 바이러스 replication을 저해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게 백신이 타겟하는 거라면 이 친구는 뭐다? 어, 치료제가 타겟하는 거다. 그래서 치료제의 타겟 같은 타겟이면은 사실 의미가 좀 줄어드는데 전혀 바이러스 replication life cycle의 다른 스텝을 타겟하기 때문에 서로 상보적으로 도와줄 수가 있는 거죠. 이 친구에서부터 도망친 애들은 얘가 막아주고 얘로 도망친 바이러스가 혹시 있으면 백신이 막아주는 겁니다. 우리는 두 번의 이제 barrier를 가지게 되는 거죠. 하나가 아니라. 그런 의미에서 되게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근데 이러고 보시면 이제 arms 군비 경쟁이 생각나시지 않아요? 바이러스가 도망치면은 우리가 약을 만들고 그 약에 또 도망친 바이러스가 나오면 약을 만들고. 그래서 이게 과연 군비 경쟁의 시작일 것이냐, 우리가 코로나랑 평생 같이 살게 될 것이냐, 군비 경쟁이 되면은 <laughs> 도망치는 애들이 계속 나와서, 아니면은 코로나가 종식될 것이냐. 이거는 뭐 저의 개인적인 의견이 있긴, 있긴 하지만 그거는 좀 말씀드리지 않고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시면 <laughs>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약효가 있는 거는 제가 보여드렸어요. 보여드렸는데 저는 저도 그렇고 여기 제약회사에 있는 사람들은 아, 뭐 데이터 좋은 거 알고 있죠. 데이터 좋은 거 나오고 논문도 나오고 주변에 듣는 얘기도 하니까. 근데 약효를 보고 사람들이 흥분을 했을까요? 그렇진 않았던 것 같아요. 사실 작년 말에 이게 약효가 좋은 거 보고 뭐 이게 한다 해도 약효가 그 전에 있던 약들이 너무 안 좋았기 때문에 그거보다 좋으면 approve는 되겠거니 라고 생각을 하지만 이게 약효 approve가 된다면 약효 때문이 아니라 다른 문제일 것이다 라고 사람들이 많이 assume을 했어요. 왜 그러냐면은 그 이 알디알피를 타겟하는 약물에 되게 안 좋은, 안 좋다고 해야 되나? 실패 history가 있습니다. <laughs> 흑역사 history가 있는데 그 보통 알디알피를 타겟하는 게 그 에이치아이브이 아니면은 hepatitis C 이렇게 되게 포커스가 돼 있거든요. 근데 hepatitis C에 굉장히 포커스하던 되게 유명한 회사가 있어요. 비엠에스라고 Bristol Myers 했는데 이게 구십, 아, 구십, 이천십이 년이죠. 이천십이 년에 이 사람들이 이 hepatitis C 프로젝트 엄청 큰 것들이 있었는데 다 문을 닫았습니다.
그 당시에 굉장히 좋은 candidate라고 생각했던 molecule 이름도 있어요. 구팔육공구사 있었는데 알디알피 저해제인데 여기 보면 비엠에스가 여기 뭐 discontinue 한다고 해서 이게 뉴욕 타임스에 심지어 <laughs> 기사가 났더라고요. <laughs> 이게 왜 그러냐면은 toxicity의 문제입니다. 이게 효과가 효과는 있는데 in vitro에서도 잘 되고 동물 실험도 잘 되고 했는데 사람한테 갔을 때, clinic으로 들어갔을 때 안정성의 문제가 있어요. 이게 사람 이게 toxicity가 높은 거죠. 독성 문제 때문에 사람한테 알약으로 만들었으면 알약을 뭐 세 알 먹으면 사람이 한 알까지 오케이. 그러다가 뭐 아 머리가 좀 아프네 해서 세네 세네 알 먹어서 막 큰 문제가 생기면 안 되잖아요. 이해가시죠? 이게 사람이 그 의사분이 컨트롤 할 수 있는 영역이 바뀌기 때문에 누가 많이 먹는다면 <laughs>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그걸 떠나서 그 약 자체에 되게 toxicity가 컸습니다. 그래서 이게 결과가 나왔을 때도 사람들이 막 아, 이거 안정성을 먼저 봐야 되는 게 아니냐 하는데 저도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그 와중에 이제 저는 또 머크를 보니 뉴스를 follow 하다 보니까 일월에 뭘 했냐, 이 사람들이 아 이제 이런 결과가 조, 좋은 걸 약간 이제 논문도 나고 하니까. 근데 그 와중에 뭘 했다? 예, 백신을 심지어 drop했어요. Merck discontinue 이제 뭐 약간 history인데 백신을 drop하고 이제 그 당시에 나왔던 말이 아 우리는 candidate molecule이 두 개가 있더라고요. 여기 나왔나? 제가 기억하고 두 개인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몰누피라비르인데 몰누피라비르에 우리는 집중을 하겠다 해가지고 어, oral, 입으로 먹을 수 있는 이제 antiviral agent에 집중해서 치료제에 집중하겠다 했어요. 그래서 아, 이 사람들 그래도 아, 백신 잘하는 회사거든요. 근데 drop하는 거 보고 아 이때 저는 그때 느꼈죠. 아, 이 사람들이 뭔가 있다. <laughs> 이 사람들이 <laughs> 뭔가 있는 게 아니냐. 아니 몰누피라비르 이거 알디알피 저해제인데 이거 안정성 뭔가 봤다. 효과는 있다는 건 이미 일월이잖아요. 십이월에 이미 보여줬어요. 십이월에 이미 효과가 있다는 걸 논문으로 냈기 때문에, 그쵸? 아까 그 논문 일원 제가 기억을 이거 전에 제가 봤거든요. 이거 전에 논문을 보여줬기 때문에. 근데 이걸 drop할 정도로 할 정도면 아 이거 뭔가 안정성이나 이런 걸 봤나 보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실제로 삼월 일 일에 safety 데이터가 나왔죠. 예, safety 데이터가 나왔고 다른 AT 그 친구는 데이터가 별로 없어요. 근데 몰누피라비르는 safety 데이터가 실제로 일상을 하고 있었는데 일상 결과를 논문으로 났습니다. 논문으로 났는데 한번 한번 보시면 여기 보시면 어, 뭐 efficacy도 약간 봤을 수 있는데 safety tolerability를 이제 보통 phase 원에서 보니까 보면은 잘 tolerate 되었고 뭐 이게 뭐 adverse event가 뭐 굉장히 mild했다. mild했다. 제가 이걸 다 읽을 필요는 없, 없, 읽어, 읽어야 되나요? <laughs> No serious adverse event. 그러니까 심각한 부작용은 없었다. 그렇죠? 그리고 어, 뭐, 뭐 다 괜찮았다. 그래서 <laughs> 이게 제가 너무 길어지는 것 같아서. 근데 포인트는 뭐냐? 여기 보시면은 일상에서 일상을 잘했고 일상을 잘 통과했다. 그래서 safety 데이터에 아무 문제가 없었고 이제 데이터를 제가 그냥 하나 가져와 봤는데 patient 명수가 많지 많지만 dose를 오십 밀리그램부터 천육백 밀리그램 엄청 많이 했죠. 근데 보면은 dose가 높아진다고 dose에 dependent하게 adverse effect가 높아지지 않아요. 이게 적은 adverse effect, 그 부작용, 낮은 부작용, grade 투 중간 부작용, 높은 부작용. 근데 높은 부작용 하나도 없죠. 중간 부작용이 이렇게 오히려 낮은 dose, placebo에서 하나 나왔고 이거 중간 dose에서 하나 나왔고, 그러니까 사실상 중간 정도의 adverse effect도 없어요. 그래서 safety profile이 엄청 좋았습니다. 이해가시죠? 삼월 일 일. 아, 그래서 지금 어 이제 phase 투 중간 결과가 생각보다 빨리 나왔어요. 원래 한 삼월 말 이렇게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삼월 육 일 이렇게 나와버렸고, 보시면은 이제 phase 투에이부터는 이제 efficacy를 보잖아요. 그래서 efficacy를 보면은 이제 이백 명이 참여했습니다. 이제 참여한 사람도 많고 여기 포인트는 뭐다? Non-hospitalized, 그러니까 갈 필요가 없어요. 그 <laughs> 병원에 갈 필요가 없는 게 포인트고, 왜냐면 알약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코비드 나인틴에 걸린 지 칠 일 이내, 그러니까 중증으로 가든 안 가든 머리가 약간 띵하다 그러면 병원 가가지고 "아, 저 이거 이거 clinical trial 할게요" 해가지고 알약 받아서 바로 먹은 겁니다. 이해가시죠? 그리고 나서 어, 그 중에 이백이 명 중에 뭐 백팔십이 명이 이제 evaluable한 이제 실제로 그 코에서 코로나 바이러스 채취했고, 그리고 나서 사십이 퍼센트가 이제 detectable level 바이러스에 culture할 수 있는 그 데이터를 obtain을 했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결과가 이제 p-value만 볼까요? p-value 보면은 영 점 영일입니다. <laughs> 엄청 좋죠. 영 점 영영일. <laughs> 거의 뭐 p-value efficacy로 보면 효과가 엄청 좋다 이렇게 되는 건데, 여기 보시면은 그 플라세보 그 placebo랑 compare해서 그 몰누피라비어를 받은 사람은 이제 바이러스가 영 명이 사십칠 명 중에 영 명, 영 명이죠. 영 명이고 몰누피라비 그리고 그 플라세보 이게 몰누피라비어 compared to pla 이게 이게 몰누피라비어 맞죠? 그리고 어, 플라세보 같은 경우는 이십오 명 중에 여섯 명이 여전히 남아 있었다. 이게 아마 오 일 후에 본 것 같은데 오 일 후에 봤을 때 특정 time point에서 봤을 때 그렇게 보면은 어, 바이러스가 이제 빨리 clear 되는 게 되게 명확하죠. 명확하죠. 그리고 제가 또 사실 궁금했던 거는 phase 투 오케이, efficacy는 왠지 좋을 거라고 기대를 할 수가 있으니까 그 전에 있던 데이터들이 좋았기 때문에. 근데 safety를 역시 이제 N 넘버가 늘어났을 때도 괜찮게 유지될 것인가를 봤는데 여기 보시면은 여기 no safety signal have been identified. 그렇죠. 네 명이 이제 serious event가 있었는데 이백 명 중에 네 명이면 되게 높아 보이죠. 근데 높아 보이는데 그 중에 아무도 그 약과 관련된 serious event는 아니었다 해가지고 생각보다 safety profile이 역시나 굉장히 좋았습니다. 제 예상보다 훨씬 좋았어요. 훨씬 좋았고 여기 보시면 그래가지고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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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뭐 이제는 animal model을 사용해서 과연 몰누피라비르는 얼마나 높은 dose로 이제 올릴 수 있을지도 같이 테스트하고 있다. 그래서 safety profile, efficacy도 좋지만 safety profile이 좋다. 이래가지고 제가 생각할 때는 이게 앞서는 가장 큰 두 기업이 그래서 뭐다? 여기 보시면 Merck, Atea 해서 제가 오천 원씩 샀죠. 그래서 <laughs> 앞으로 이게 몇 달 후에 이게 아니면 일 년, 이 년 후에 이게 압도적 감사가 될지 <laughs> 아니면 <laughs> 이게 실패하면 떨어지지 않겠습니까? 사지 말라고가 될지는 이제 보면 될 것 같고요. 이게 사실 주식을 핑계로 제가 어, 이런 코로나 치료제 얘기를 좀 해봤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 어, 이런 회사 두 군데를 소개시켜드렸죠. 그리고 그 회사, 그 mechanism of action은 다른 거는 오늘 다 까먹더라도 그 알디알피를 타겟하는, polymerase를 타겟하는 어, drug이다. 그리고 이게 지금 알약을 만드는 회사가 잘 되면은 어떻게 될 수 있다? 코로나 걸릴 때 체온이 오르고 머리가 띵하면 삼 일 내로 알약 먹고 한숨 푹 자서 어, 낫는 약이 생길 수 있다. 오늘 <laughs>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말이 길어졌네요. 감사합니다.